이번 역은 석계, 석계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육 호선으로 갈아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소요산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도 이번 역에서 열차를 갈아타시면 편리합니다. 다음 정차역인 광운대역에서 갈아타시면 계단을 오르내리는 불편이 있습니다. This stop is Sukge, Sukge. The station number is one two zero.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the line number six. 이 역은 타는 곳과 전동차 사이가 넓습니다. 내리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Please watch your step. 안내 말씀드립니다. 열차 내에서 물품 판매, 종교활동, 정치활동, 구걸행위를 금지합니다. 이와 같은 행위를 하고 계신 분은 즉시 내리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승객 여러분께 부탁의 말씀드립니다. 이동상인의 차내 판매 행위 근절을 위해 물품 구입은 삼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